윤전 어디가? 너 카트는 여기까지 가져오는 거 아닌데 저기 주방에 다시 갖다 놔야 돼. 마트에. 준아, 마트에 카트 다시 갖다 놔야 돼. 가자. 어, 여기 올라가는 거 아니야. 잠깐.
알았어, 알았어.
주원이 어디로 가요? 마트로 가요? 마트로 가야 된다니까. 잠시. 여기로 직진. 달린다 달린다. 우리 주원이가 달려가네. 일로 와. 윤주원, 일로 와. 거기 곰돌이 나라야. 일로 와야지. 아, 윤주원 어디로 가나? 마트로 가냐? 저기 마트 가서 더 사자. 어? 마트 가서 이거 더 사야지. 카트 일로 일로 여기 들어 들어오세요. 그렇죠. 마트에 도착했어요. 계산하고 가야지. 응? 계산할래? 아니야. 이제 마트 볼일 다 봤어? 어디 가냐? 야, 어디 가냐, 윤주발이. 어디 도망가냐? 어디 가냐? 다시 돌아가냐?
많이.
아, 그것도 왜 갖고 와? 야, 윤주 잠깐만. 엄마, 엄마 빠이빠이 좀 하자. 엄마 빠이빠이. 어, 끝.